나영석PD표 스페인 예능 이 탄, 바로 스페인 하숙입니다. 차승원, 유해진, 배정남이 출연해 순례길 쉼터에서 한국 음식을 제공하는 컨셉으로 방영했는데요. 최고 시청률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찍으며 역시 나영석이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스페인 하숙이 방영도 되기 전 스페인 현지에서는 그 자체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역신문은 물론 티비 등에도 여러 차례 소개됐는데요. 이는 프로그램이 가져올 파급력에 대한 기대가 깔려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입니다. 스페인 가라치코에서는 윤식당 투 방영 후 관광객이 늘면서 지역경제의 활기가 돌기도 했습니다. 촬영이 진행된 곳은 인구 삼만 삼천 명의 작은 소도시, 우리의 경북 고령군, 전남 강진군 정도의 인구입니다. 유럽은 관광객을 거부하는 tourism phobia 현상이 있다 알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요. 물론 그런 움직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런 곳들은 주로 거주민보다 관광객이 훨씬 많은 관광 명소에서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런 중소도시의 경우 경제적인 이유로 관광객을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스페인 하숙 촬영팀을 취재한 현지 기사를 소개드려 볼까 합니다. 최근 한국의 유명 배우가 출연하는 리얼리티 쇼가 촬영되고 있다. 약 서른 명이 넘는 스태프로 구성된 제작팀이 마을 곳곳에서 밤낮으로 일한다. 여기서 세 명의 배우는 호스텔에서 순례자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촬영은 수요일에 시작되었지만 이미 삼 주 전에 선발대가 도착했다. 선발대는 호스텔 시설을 촬영에 적합하게 정비하고 지역의 화가, 목수, 전기기술자, 난방기술자, 석공 등과 함께 작업했다. 또한 필요 물품도 지역 상점에서 조달했다. 이는 마을에 직접적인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주는 큰 규모의 재정적 지출이었다. 호세 마뉴엘 페레이라 시장은 이 한국 리얼리티 쇼가 마을에 긍정적인 영향을 크게 미쳤다고 확인해줬다. 기사에 따르면 주민들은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어 크게 환영한다는 분위기. 이에 더해 작은 마을에 이런 촬영이 있다는 것 자체에서 생경한 행복감을 느끼는 듯 합니다. 마을 곳곳에 설치된 카메라가 하루 종일 촬영하는 것뿐 아니라 서른 명의 팀들이 동네에 묵으며 정육점, 생선시장, 슈퍼마켓, 바와 레스토랑에서 소비하고 있다. 이로 인해 마을 경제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이다. 동네 주민들은 촬영에 놀라며 우왕좌왕하고 있지만 행복해한다. 이 프로그램의 녹화는 이달 말까지 예정되어 있다. 세 명의 배우는 숙소에서 실제 순례자를 위해 한국 음식을 요리한다. 이 모든 것에 조작은 없을 것이다. 물론 나중에 촬영 장면에 대한 편집은 있겠지만 그 자체는 실제 사실일 것이다. 한국인들은 몇 달 후 이 스타들이 본업과 관계없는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어제 두 배우가 마을 곳곳에서 목격되었고 그중 일부는 어시장이었다.
스태프들은 마을의 일반적인 카메라 외에도 세 개의 무인 비행기를 배치했다. 이 드론 장비는 호스텔 자체와 광장시장에 연결되는 거리 등을 촬영했다. 촬영 장소는 다른 곳이 될 수도 있었다. 그런데 왜 이곳이었을까? 이는 한국의 프로듀서가 큰 도시가 아닌 작은 마을을 원했기 때문이었다. 또한 우리 마을은 다른 순례길이 교차하는 곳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 아무튼 비아프랑카의 선정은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어 줬다. 그러나 이 놀라운 경험은 촬영에서 끝나지 않는다. 배우들의 유명세로 인해 이 프로그램이 방송되면 즉각적인 관심을 받을 것이다. 몇 년 전 카나리아 제도의 한 마을에서 비슷한 일이 실제 일어났다. 그곳에서 그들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녹화했고 방송 후에는 한국인 관광객 수가 크게 증가했다. 기사는 다소 들뜬 지역사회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하고 있는데요. 그 자체가 지역사회에서 큰 화제가 되었을 뿐 아니라 그 이후의 파생 효과까지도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나영석 피디표 해외 로케 프로그램의 특징 중 하나, 촬영에 소요되는 물품들을 현지에서 조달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지역 주민들을 더 기쁘게 하고 더 우호적으로 바라보게 해주는 힘이 되기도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잡담 하나, 기사를 통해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 한국인들이 얼마나 빠른지 그들은 잘 모르는 것도 같습니다. 스페인 하숙은 수개월 후가 아니라 십오 일 만에 첫방을 했습니다.